자, 수능 특강 2026학년도 이제 3강의 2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속의 불확실성이 부정적 영향을 미친다. 자, 곰곰이 따져보면 좀 그래요. 내가 내 집, 여러분들 이제 또래 친구들, 학교 안에서 내가 친구들 이 무리에 내가 소속이 되냐 안 되냐, 이런 것들에 의해서 나의 어떤 심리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고 안 미치고 하는 것들. 그다음에 이제 더 나아가서 대학, 더 나아가서 사회생활하는 데 있어서 내가 어떤 대기업에, 어떤 기업에, 어떤 직장에 소속이 되냐 안 되냐, 뭐 이런 것들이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자신의 소속을 의심하는 마음 상태인, 자, 소속 불확실성, 좀 이따 표현이 나오죠. 이게 이제 부정적 영향을 미쳐서 나는 쩔이야 그러면서 자신의 의견을 말하는 걸 꺼려하는 거죠. 내가 이렇게 말해서 저 사람이 날 싫어하면 어떡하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실패의 위험이 있는 어떤 도전이건 다 실패의 위험이 있거든요. 근데 그걸 꺼리게 하는 거죠. 그죠? 자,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부터 이 코인이라는 정말 중요한 단어가 나왔는데, 코인은 당연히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동전입니다. 그런데 동사로 쓰이게 되면 새로운 단어를 만들다라는 뜻으로 쓰여요. 뭐 굳이 유래를 따져보면 그 로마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로마 황제들이 <laughs> 진짜 완전 나르시즘 덩어리들, 자기가 황제가 딱 되자마자 거의 대부분 제일 먼저 한 일이 자신의 얼굴을 새겨놓은 새로운 금화를 발행하는 거였답니다. 그래서 심지어 뭐 로마 황제 중에 즉위한 날짜가 뭐 며칠, 뭐 손가락으로 세는 뭐 3일인가? 지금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이틀인가 3일밖에 안 된 그 황제마저도 자기 얼굴을 새긴 동전을 만든 거예요. <laughs> 아니, 암살당하기 전까지. 자, 그래서 거기서 유래를 해서 어떤 새로운 동전을 만들어내다, 그래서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내다는 의미로 지금 쓰인 거고, 우리 본문에 그렇게 나오죠. 자, adverse, 부정적인이고요. 이 단어의 명사 형태가 adversity입니다. 그럼 이게 역경, 고난 정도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 perceive, 인지하다. 그 다음 발음 조심하세요. 호리진 아니에요. 호라이즌, 우리가 지평선 정도를 얘기하는 거, 수평선 정도 쫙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나의 그런 인식에 저 멀리 이렇게 내다보는 그 수평선의 느낌에서 인식의 범위나 한계란 느낌으로. 그 다음에 슈링크, 줄어들다. 자, 그 다음에, 참고로 이 슈링크, 줄어들다, 수축하다라는 동의어는 여러분들이 contract, 계약하다 정도로 알고 있는 이 contract도 수축하다의 뜻이 있어요. 같은 단어니까 같이 알아두세요. 팽창하다 extend, 뭐 늘리다 extend, 팽창하다 expand하고는 좀 구별하시고요. infer, 자, 추론하다 이렇게. 그다음에 criticize, 추론하다도 하나만. 당연히 여러분들 이 단어 은근히 모를 텐데 이유라고만 알고 있는 이 reason이 동사로 쓰이게 되면 추론하다의 뜻이 됩니다. infer와 마찬가지로 주의하시고요. 자, criticism, 비판. 그다음 be inclined to, 이것도 딱 정해져 있죠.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그다음 pose가 제기하다. 어떤 문제 따위를. 근데 이제 vulnerable은 취약한이라는 단어인데, 아, 이건 애매해요. 그냥 나올 때도 있고 별표 치고 나올 때도 있으니까 애매한 단어는 외워버립시다. 외우는 거 권장. 자, 그럼 시작 한번 해볼게요.
자, we call all, 아, we, 죄송합니다. We can all become vulnerable. 자, 우리 모두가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자, 뭐에 대해서? To doubts about our belonging. 우리의 어떤 소속이라고 번역해요. 소속에 대한 의심에 있어서, 내가 지금 여기에 속한 거 맞아? 나 아직 좀, 나 쟤네들하고 친구인가? 이런 의심에 대해서 우리 모두가 좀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At any given moment, 어느 한 주어진 어떤 순간에든지 간에. 자, 뭐에 따라서? Depending on, 뭐에 따라. Depending on the situation, 어떤 어떤 상황에 따라 어떤 상황인지 관계사 정도가 생략됐고요. We found ourselves in, 우리 자신이 이 상황에 지금 들어가 있다라고, 이때 find가 찾다가 아니라 뭐라는 걸 알다. 내가 지금 속해 있다. 아, 내가 지금 내가 이 상황 속에 들어가 있다라고 아는 그 상황에 따라. 그리고 how we interpret them, 이때는 그 상황이에요. 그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따라서 이런 것들에 좌지우지 되면서 내 소속감에 대한 그런 불안감에 대해서 이런 의심에 관해서 우린 좀 취약해집니다. 조금만 더 부연 설명. 그러니까 이 교수님들 그리고 그렉 월튼 교수님과 나는 coined 이 단어, the term이라는 단어도 용어입니다. 그 용어 바로 belonging uncertainty 형광펜 한번 쳐주시고요. 노란색으로 했었어야 되는데, 자, 소속 불확실성 uncertainty라는 이 새로운 용어를 만들었어요. 자, 이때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인데 뭐 하기 위해서냐면 to refer the state of mind, 어떤 마음 상태를 refer. 자, 우리 앞에서 어휘 정리 안 했는데 refer to 하게 되면 뭐라고 언급하다 말하다예요. 어떤 마음 상태에 대해서 말하기 위해, 자, 불확실성의 그리고 소속 불확실성이라는 용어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그 소속 불확실성에서 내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냐면, 자, 완전한 문장을 꾸며주니까 관계대명사 앞에다가 전치사를 붙인 거예요. 자, one suffer from doubt. 어떤 한 사람이 주어, 동사, 목적어 빠진 것 없이 완전한 구조가 오죠. 의심으로부터 고통을 받는 거죠. 자, 뭐에 관한 의심이냐면 whether 뭐인지 아닌지. So whether one is fully accepted in a particular environment. 어떤 특정 환경에 내가 지금 완전히 받아들여지고 있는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기억이 이런 경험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어렸을 때 이사를 한 서너 번 갔던 기억이 나는데 처음 놀이터에 가서 이렇게 놀 때 내가 지금 얘네들하고 지금 친구가 됐나? 여기도 같이 막 껴도 되나? 막 쟤네들 지금 숨바꼭질 하는데 나도 껴줘 해도 되나? 마는 그 애매모호한 그 불확실성의 그 상태. 이해됐죠? 그래서 내가 완전히 지금 이 특정 환경에서 받아들여지는지 내지는 받아들여질 수 있는지, 이 말이 여기 이렇게 걸려 있는 거예요. 지금 받아들여진 건지 아니면 받아들여질 수 있는지. 이해됐죠? 이런 것들에 관한 그런 불확실성으로부터 고통을 겪는 마음 상태를 나타내기 위해 소속 불확실성이란 용어를 만들었어요.
We can experience it. 우리가 그걸 경험할 수 있는데요. In the workplace, 직장에서도 경험할 수도 있고, at school, 학교에서 경험할 수도 있고, at a fancy restaurant, 아주 멋진 식당에서 <laughs> 경험할 수도 있고, or even in a brief social encounter, 짧은 그런 <laughs> 사회적 만남에서도 경험할 수 있죠. 그래서 갑자기 왜 웃냐면 <laughs> 그냥 뭐 잠 깨려고 하는 얘기입니다. 편하게 들으세요. 수업 준비해서 얘기할까 말까 했는데 뭐 잠깐 생각이 나서 내가 방금 안 웃었으면 넘어가려고 했는데 혼자 너무 웃겨가지고. 선생님이 대학생 때 <laughs> 이제 선생님이 그때 과외를 좀 많이 하느라고 아마 그때 만나던 친구를 좀 자주 못 만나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억이 조금 그 부분은 좀 가물가물한데, 그래서 이제 좀 미안해서 되게 비싼 곳을 예약을 해가지고 갔어요. 금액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지금 그때 학생 기준으로는 굉장히 비싼 곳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선생님은 잘 몰랐죠. 어리니까 또 시골에서 올라와서 그런 거 잘 몰랐어요. 뭐냐면 너무 비싼 곳에 예약을 했어. 드레스 코드가 있던 곳이었어요. 근데 그 드레스 코드가 엄청난 건 아니었고 뭐 full 정장을 해야 되고 이런 건 아니었는데, 내가 그때 그냥 청바지에 그냥 뭐 이렇게 티셔츠 같은 거 하나 입고 왔고, 여자친구는 되게 좀 이렇게 예쁘게 차려입고 왔던 것 같아요. <laughs> 딱 앞에서 거기 그 직원분이 나를 딱 이렇게 보더니 위아래 딱 훑어보면서 고객님, 저기 드레스 코드가 맞지 않아서요. 뭔 말인지 몰랐어요. <laughs> 그래서 당황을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 상황에서 지금 완전 내가 지금 소속 불확실성 상태인 거죠. 그러면 사람이 당황을 해요. 그럼 이제 아, 어떻게 하면 될까요? 물어보면 되는데 더군다나 시골에서 올라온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바로 사투리가 튀어나온 거예요. 뭐요? 저는 예약을 했는디라. <laughs> 옆에서 여자친구가 그만하라고. 아, 놔보란게! 헤어졌어요. 자, 그래서 혹시 이 강의를 듣는 남학생들이 있다면 여자친구 앞에서 가오는 그런 식으로 잡는 게 아닙니다. 아, 전문 용어는 안 돼. 가오. 그러니까 너무 폼 잡지 마시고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하면 되죠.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이러면서. 그래서 거기서 준비가 돼 있는 그게 있었던 거야, 정장이. 그래서 이제 이거 입고 드시면 됩니다. 근데 이번 때 작아. <laughs> 팔이 안 들어가. 헤어졌어요. 자, 넘어갈게요. 계속 갑니다. 갑자기. 그래서 자, 이런 곳에서 그때 그 당시에라도 소속 불확실성을 느꼈던 거죠. 자, 갑니다. Belonging uncertainty. 자, 이런 소속 불확실성은, 자, 이게 뭐 어떻게 보면 포괄적인 주제죠. Has adverse effect. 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데 이 부정적인 영향들이 지금도 쭉 나오는 거죠. 됐죠? 저도 겪었던 부정적인 영향 뭐가 있나? 가 볼게요.
When we perceive threat, 자, 우리가 어떤 위협을 인지할 때 to our sense of belonging, 나의 이 소속감에 대한 내가 지금 이 식당에 들어갈 수 있는 소속, 이 멤버가 될 수 있는 소속에 대한 이 느낌에 대한 위협을 인지할 때 our horizon, 자, 우리의 어떤 인식의 그런 한계, 수평선, 이 지평선이 이 가능성이 shrink, 완전 공감하죠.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아니, 그럼 어떻게 하면 되나? 이러면 되는데 완전히 쪼그라들어가지고 뭐요? 저는 예약을 했는디라 이딴 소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사람이 이렇게 편협해지고. 이해됐죠? 자, 여기다가는 어휘 문제 내기, 노란색으로 체크할게요. 어휘 문제 내기도 너무 좋고 아까 선생님이 잠깐 말로 했는데 여기다 늘리다라는 extend라거나 요런 extend라거나 이런 식으로 반의어 문제로도 물어볼 수 있습니다. 자, 계속 갈게요. 또 we tend to interpret ourselves. 우리 스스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고 other people and the situation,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그리고 그 상황을 해석하는 경향인데 굉장히 방어적이면서도 굉장히 보호적인 방식. 선생님도 굉장히 방어적이었던 거죠. 난 예약을 했는디라 이러면서. 그죠? 자, 완벽하게 상황이 들어맞죠. We more readily infer. 우린 아주 손쉽게 더 이렇게 추론할 수 있습니다. We are incapable. 이렇게 할 수 없고요. 능력이 없다거나 or 아니면 that we aren't meant to be there. 거기 있도록 의도, 이때 mean은 의미하다기보다는 mean to 하게 되면 의도하다 이런 뜻이었는데 수동이니까 우리가 거기 있도록 의도되어지지 않았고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것 같고 that 그럼 계속 병렬되죠. Will not understand. 우리가 그 사람들 이해할 수 없다거나 아니면 will not be understood. 이해되어질 수 없다거나 이런 생각들을 내 멋대로 막 추론하는 거예요. 이해됐죠? We are less likely 이런 거 반의어. 우리는 덜 뭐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까 우리 잠깐 앞문장에서는 뭐라 그랬어요? More readily, 더 손쉽게 이렇게 추론할 수 있고 이럴 거라고. 그죠? 사람이 편협해지고. 그리고 또 반대로 이번에는 덜 이럴 건데 likely to express our view. 나의 관점은 좀 덜 표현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놀이터에서 노는데 뭐 여러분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는데 분명히 제가 움직였어. 근데 내가 저거 지적하면 애들이 얘기 안 해줄 것 같으니까 말 못하고. 아니야, 안 움직였어. 이러면서. 이해됐죠? 그리고 특히나 especially if they differ from those of others. 아, 그러한 것들이 다른 사람들의 그런 관점과 다르다면. 이해됐죠? 다시 한번 여기서 views를 여기서 they가 받아주고 여기서 those the views가 받아줬는데 지칭하는 것에 대해서 대명사 살짝 문법적으로 설명해주면, 자, 만약 그러한 이 관점들이 하면서 이게 they로 받아준 건 이해가 되죠? 근데 다른 사람의 관점과 다르다 할 때는 갑자기 왜 those로 받아주냐면 약속도 있어요. 이렇게 뒤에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꾸며줄 때는 대명사는 단수면 that, 복수면 those만 쓰도록 약속해서 여기다 it이나 뭐 them이나 이런 거 안 씁니다. 이해됐죠? 이걸 우리는 후치 수식 대명사라고 합니다. 되나요? 그래서 가볍게 알아두시고 아, 둘 다 이 내 관점들, 나의 그 관점이 다른 사람의 관점과 다르다면 특히나 말을 못하는 거죠. 안 움직였어. 사실 움직였는데, 그죠?
We are more sensitive. 우린 더 민감해집니다. 그 다음에 요 표현 참 좋네요. 여기 어휘 조심하시고요. sensitive 혼동어휘 되게 많아요. 뭐 sensible, 현명한이라는 단어거나 sensory, 감각의란 단어거나 sensitive, 민감한, 예민한 구별하세요. 뭐에 민감해지냐면, 야, 이 표현 진짜 좋네요. Perceived criticism. 인지되어진 비난에 굉장히 민감해집니다. 다시 한번 그냥 비난이 아니라, 진짜 하는 비난이 아니라 인지되어진 비난. 너 지금 내가 촌에서 올라와서 너 나 지금 무시하는 거야 지금? 이러면서. 이해됐죠? 아, 그 사람 그냥 물어. 아, 고객님, 드레스 코드가 맞지 않습니다. 자, 이런 경우 대비 이게 준비돼 이러려고 했는데 너 나 지금 무시하는 거야 어리다고! 이러면서. 이해됐죠? 자, 인지되어진 그런 비난에 대해서, 비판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해지는 거죠. 그러면서 최종 마무리. We are less, 우린 덜 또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inclined to accept challenges. 자, 이때 challenge는 역경, 뭐 도전, 어려움, 고난 이런 것들이죠. 이러한 역경, 어려움, 고난, 도전들을 덜 받아들인다고요. 어떤 것들이냐면 pose a risk of failure. 어떤 위험의 가능성, 실패 가능성, 실패의 가능성을 뭔가 제시할. 당연히 실패할 가능성이죠. 어떤 일이고, 그죠? 근데 그런 일들은, 그러한 도전들은 받아들이지 않는 경향이 있고 그냥 사람이 쪼그라들고 그냥 이렇게 소극적인 태도만 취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소속에 대해서 불확실성이 있으면 이런 일이 벌어진다. 자, 복습 열심히 하시고요. 여러분은 비싼 곳을 혹시 예약할 일 있으면 드레스 코드는 꼭 확인해 보시게 되죠?